야, 바다가 눈이 부시네. 아, 자기야.
진짜.
이런 게 힐링이에요, 이런 게.
네, 엄청 아름답습니다.
그냥 이렇게 고민 많고 생각 많을 때 이렇게 바람 싹 쐬면서 이렇게 한번 쑥 둘러보고, 예?
네.
아, 참.
아, 진짜. 그야말로 깔끔하네요, 진짜. 그야말로 깔끔하네요, 진짜.
예?
깔끔해요.
예?
깔끔해요.
뭐가요?
모든 게 그냥 깔끔해요.
아, 야, 여기, 아, 진짜. 아, 저기, 아, 여기 저기 해녀분들 저기 계시네요.
지금요?
저기 계시잖아요, 바다에.
아, 진짜 계시는구나.
아, 여기
지금, 물질을 하고 계시는구나.
주황색 부표가 우리 그 해녀분들께서 지금 그, 예, 작업하시는 곳인가 봐요.
계시다는 뜻이군요. 아. 와.
저희가 지금 뭐 여기 이 시간대쯤 이제 계신다 해서 왔지 약속이 돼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실제로 이렇게
<laughs>
진짜 뭐 혹시 작업이 끝나고 나오시면
그렇죠, 그렇죠. 아. 아니, 여기 저 보니까 여기서 기다리시나 봐요.
여기가 이제 남편분들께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니, 뭐 하고 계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저기 우리 해녀님들 이제 나오실 때 되지 않았어요?
2시간 있어야지.
2시간이요? 여기 저 온 김에 우리 저 해녀님들 좀 만나 뵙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지금 한 2시간, 아, 그럼 아직 좀 더 있어야 되는구나.
아, 그럼 사무장님이시고 어떻게?
아, 저는 해녀 수집
여기 수집인.
아, 이게 수확물들 수집하시는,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해녀분들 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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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해가지고 이제
그럼 혹시 와이프 되시는 분이 해녀 일을, 아, 그러세요?
해녀, 예.
이 삼촌 와이프 되는 분이 잠수회장.
사모님께서 이 동네 그 해녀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반장님이시죠?
네, 그렇죠.
아. 야, 근데 벌써 나오시나? 누가? 저기 지금 차 가지고 저기 경운기 갖고 나가신 거 보니까 이제 나오실 때가 됐나요?
<clears throat> 아직 안 됐어요. 이 앞에 이제 나와가면 이제 실어서 올라오려고 하는 건데 아직 멀었어요.
아, 이제 저기 이제 계셨다가. 어?
나오셨다.
나오셨나? 한번 그럼 잠깐 한번 가서 만나 뵈도 될까요?
마음대로 하세요.
아, 예.
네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